부활. 하나님의 살아계심. 사등증 2장 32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천국과 지옥의 실존. 누가 복음 16장 22절, 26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요한 복음 20장 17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고른전서 15장 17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히브리서 2장 14절, 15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요한에서 3장 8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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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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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예사람의 죽음, 로마서 6장 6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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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 로마서 5장 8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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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예수님과 한생명, 요한복음 15장 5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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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보활 골로새서 2장 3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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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모든 것을 가진 자 고린도서 6장 9절 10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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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사명 요한복음 20장 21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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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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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는 나의 주 예수는 나의 주 예수는 나의 주 예수는 나의 주 예수는 나의 주, 예수는 나의 주. 예수는 나의 주. 예수는 나의 주. 예수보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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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나는 사명자 나는 나는 사명자 나는 나는 사명자 예수님의 부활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만한 증거를 주셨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성경 말씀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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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말씀이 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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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 어제도 부활 오늘도 부활 내일도 부활 전능자가 이 땅에 오셨다 가셨다 확실한 증거를 주셨다 부활+ 부활+ 부활 마땅합니다. 1 형제를 위하여 죽는 것이 마땅합니다. 2 죄와 싸우는 것이 마땅합니다. 3. 핍박과 미움을 받는 것이 마땅합니다. 4. 전도와 양육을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5. 재림을 삼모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아멘. 암송 말씀. 에베소서 3장 6절 말씀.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아, 함께 후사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 사랑해요. 공동체 사랑해요. 유튜브 사랑해요. 권희도 인사해. 여러분 사랑해요.